안녕하십니까? Elite 학원의 앤디 리입니다. 오늘은 Top UC에 합격할 수 있는 special secret, 특급 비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UC 지원이 2020년부터 어떻게 바뀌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UC 입학 전형의 Admission Factor, 검토 항목들에 대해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도 이전에는 Academic Profile이 약 50%, Standardized Test, 표준고사가 25%, 그리고 마지막으로 Personal Profile이 25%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2020년도에 UC가 test blind로 변경하면서 SAT와 같은 표준고사가 없어지고 그 자리에 GPA와 같은 academic profile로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학생 자신이 다니고 있는 같은 학교의 학생들과 비교하여 academic profile, 즉 학생의 GPA를 향상시키는 것만이 바로 Top UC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최고의 특급 비밀인 것입니다. 하지만 학교 안에는 자신과 비슷하거나 똑똑한 학생들이 너무 많고 또한 학교 안에서는 선택권이 별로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모두 거의 같은 수준의 수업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대학 지원 시 다른 학생들보다 확실하게 stand out, 보다 특출나게 눈에 띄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게 되는데요. 여기 해답이 있습니다. 바로 Elite Open School입니다. Elite Open School에서는 어느 누구든지 full credit course인 AP class, Honors class는 물론 많은 수의 college 코스도 선택해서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Elite Open School에서는 일반 고등학교보다 많은 아주 다양한 AP 코스와 고등학교 성적표는 물론 일반 고등학교와는 달리 대학 진학 후 대학교 크레딧으로 바로 인정되는 대학교 성적표까지 두 개 모두를 발행해주는 dual credit, 이중 학점 college 코스도 오픈되어 있습니다. Elite Open School은 2016년에 고등학교 승인기관인 WASC로부터 정식 승인됨과 동시에 UC에서도 함께 승인이 되었기에 저희 Elite Open School의 모든 수업은 학생이 다니고 있는 학교에서 듣는 수업과 정확히 동일하게 GPA에 계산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학생이 조금만 원한다면 얼마든지 대학 지원서에 AP와 대학 수업을 추가할 수 있다는 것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바로 Elite Open School만의 차별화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자, 이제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Elite에 문의하셔서 Top UC에 들어갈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